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의 결혼 소식이 어제 저녁 KBS 뉴스9을 통해 발표되며 연예계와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룹 신화의 오랜 멤버로 사랑받아온 이현진과 배우로서의 길을 탄탄히 다져온 후쿠다 미라이가 인생의 동반자로 함께하기로 결정한 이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축복을 안겨주었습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는 연애 초기부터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며 관계를 키워왔습니다. 이번 결혼 발표는 단순한 연애의 결실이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를 향한 첫걸음이라는 점에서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한 인터뷰에서 현진 씨는 저에게 삶의 안정감을 주는 존재예요. 그의 성실함과 따뜻함은 언제나 제게 큰 위로가 됩니다라고 고백하며 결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를 진솔하게 전했습니다. 이현진 역시 결혼에 대한 깊은 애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미라이는 제 삶을 완성시켜주는 사람입니다. 그녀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결혼식은 서울의 고급 호텔에서 열릴 예정으로 신화 멤버를 비롯한 연예계 주요 인사들이 대거 참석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사람은 결혼 준비 과정에서 각자의 의견을 존중하며 모든 세부 사항을 함께 논의하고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이현진은 결혼 준비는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서로의 가치를 확인하고 함께 성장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미라이와 함께하는 매 순간이 소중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 또한 결혼 준비 과정은 우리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현진 씨와 함께라면 어떤 일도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며 두 사람의 끈끈한 유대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신화 멤버들은 오랜 우정을 바탕으로 이현진의 결혼을 축복할 예정입니다. 멤버 중 한 명은 현진이 드디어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미라이 씨와 행복한 가정을 꾸리길 바랍니다 라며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연예계 동료들 역시 두 사람의 결혼 소식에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며 함께 기뻐했습니다. 배우, 가수, 감독 등 다양한 인사들이 두 사람의 결혼식을 빛내줄 것으로 보이며 이 결혼식은 연예계의 화합을 보여주는 자리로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는 결혼을 통해 서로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겠다는 다짐을 전했습니다. 이현진은 결혼은 두 사람의 이야기를 함께 써내려가는 과정입니다. 미라이와 함께라면 어떤 도전도 두렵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며 결혼 생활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 또한 결혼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현진 씨와 함께 만들어갈 미래가 너무 기대됩니다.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며 함께 성장할 것입니다. 라고 전하며 결혼에 대한 설렘을 표현했습니다. 결혼 발표 이후 팬들과 연예계 관계자들은 뜨거운 축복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팬들은 현진 오빠가 드디어 진정한 행복을 찾은 것 같아 너무 기쁩니다. 미라이 씨와 평생 행복하세요 라는 메시지로 응원을 전했습니다. SNS와 커뮤니티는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에 감동한 이들의 축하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결혼 후에도 두 사람은 각자의 분야에서 활동을 이어가며 서로의 삶을 지지하는 동반자로서 함께할 계획입니다. 이현진은 결혼을 통해 한층 더 성숙하고 성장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미라이와 함께 만들어갈 날들이 기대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후쿠다 미라이 역시 결혼 생활에서도 배우로서 더 많은 도전을 해나갈 것입니다. 현진 씨가 항상 제 곁에서 응원해주는 것이 큰 힘이 됩니다. 라고 말하며 미래에 대한 포부를 전했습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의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연애 결실이 아니라 서로를 통해 성장하고 더 나은 삶을 꿈꾸는 과정입니다. 두 사람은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서로의 목표를 응원하며 앞으로의 여정을 함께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들의 결혼은 단순한 연예계 이벤트가 아닌 사랑과 헌신, 그리고 동반자로서의 가치를 재조명하는 계기로 남을 것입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가 함께 만들어갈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